<laughs> 아, 오팀인가 여기? 빵빵님 제대로 못, 읽, 못 듣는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왜 휴톤은 파이크 껴놨대?
백펀치 한 방으로.
누구? 이정현?
음. 무조건 이거 한방 데미지는 이펙트가 좋은데. 탱커면.
아, 아바타 진짜 존나 폭력적이다.
딜러면 뭐 다른. 진짜 못생겼다.
저 형은 좀 이상해.
와, 씨발 생긴 거 봐라.
아, 진짜 어떡해.
왜?
아바타 봐봐, 멍청해.
머리 머리 생긴 거 봐 이거.
봤어, 너?
한번 봐볼게.
<laughs>
아, 지금 뭐야? 왜 저러는 거야?
아, 몰라. 개짜증나게 보다 맨날.
근데 이렇게 입혀놔야 돼. 나 저번에 사야가 휴톤 밟았었을 때 진짜 개 깜짝 놀랐잖아. 뭐 이상하게 튀어나와.
<laughs>
아, 나 진짜 육성으로 깜짝 놀랐어. 씨발 이상하게 날라와가지고.
짜증나. 짜증나 막 그 튜브에 팬티에 막 별의별 거 달고 왔잖아.
그니까.
아, 제대로 안 맞. 오. 칼을 냠냠 쩝쩝했네. 뭐.
음. 신발 안 사.
아, 저게 다 깨어나와?
살았네.
오, 살았어.
어, 저거 관리가,
아, 이거 바로 썼으면 맞았을 것
관리가 없었나 보네?
아니, 칼을궁 그냥 돌아서서 바로 썼으면 맞았을 것 같긴.
맞다.
에? 할머니.
어, 뭐야, 또 튕겼는데?
이상했네.
헌터 타녀가 잡으러 간.
대타 없나, 대타? 카이가 갈래?
내가? 아니, 아니, 전혀.
왜? 아니, 싫어?
어, 별- 어, 특히 대타로 원딜하고 싶지 않아.
원딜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어, 별로 내전에서같이 뭔가 본캐가 안 와.
아, 내가 가져야 되나? 야로.
어딜 가?
음, 안녕하세요.
할미님 튕겨서.
죽을 것 같아.
괜찮아, 안 죽어, 안 죽어.
안 죽어요.
진짜 죽어.
살아있잖아, 지금.
사람은 열세 시간 일하면 죽어. 내가 느꼈어. 지금 죽을 것 같아.
근데 그래서 내일 몇 시 출근?
이봐.
아, 아, 아. 오케이.
아. 죽여줘. 아니, 죽었어.
아니, 그래도 여기가 나아요? 거제도가 나아요?
거제도가 그래도 편하긴 편한데
좀 더? 네.
미래가 없으니까 조선소는. 여기는 그래도 나중엔 돈이라도 많이 주는데 거기는 미래가 없어가지고
음. 음.
어쩔 수가 없죠. 와,
이번에 무슨 일 하는데?
공장.
아, 생산직 그런 거야?
어.
음,
근데 이제 야근이야, 저녁.
할미 입장.
야근? 아, 그래서 이제 온 거구나.
오늘 아홉 시 반까지 일했어.
와.
그래도
아, 뽀로로 걸렸어요.
돈, 돈 다 주지?
당연하지.
돈 주면, 주면 주지.
복- 복지는 좋아. 일이 더럽게 많아서 문제지.
억지가 뭐 있는데?
음.
복지?
응.
일단 돈을 많이 주는 게 복지고.
아, 그것도 좋지.
<laughs>
최고의 복지.
야근이니까 뭐
최고였지.
저녁 먹고 그 아까 집 가기 전에 치킨 먹으라고 하더라고.
응.
월요일마다 뭐 먹던데 빵이나 치킨을.
아,
어, 좋다.
집 갈 때도
우와.
그래서 먹고 가라는데 나는 못 먹었어. 내일 건강검진 받아야 돼가지고.
음. 아 굶어야 되겠네요.
어. 아, 뭐 기름진 것만 안 먹으면 된다 해서 먹진 않, 애초에 먹을 힘이 없지만.
아, 할머니 이십삼 렙이야. 안 돼!
어 어떡해.
어떡하냐.
때까지!
아,
짱언니 비나 때 신청했음?
안 했다, 안 했다.
뭐 안 했대요. 바빠 가지고.
안 했, 아,
이거 이펙트였으면 죽였다. 파이크여서 안 죽었다.
누가 카이큰데?
이정현.
아,
그래서 노일은 무조건 이펙트요. 근데 이거 너무 미래가 없는데 여기?
나 초반 튕긴 게 좀
누가 미래가 없어.
근데 막 오른쪽 팀 튕겨가지고
오른쪽 팀이야. 오른쪽. 팀, 할민이 튕겨가지고.
벌써 팔천 골이야.
아, 그 현상금 따서 갚으면 되잖아.
또 튀기면은 대타 누가 뛰어야 될 것 같은데?
근데 막
왜 두 번 튕겼어?
내가 가져가.
아 구멍 타냐 보는 거야?
근데 제이님이 대신 가도 돼, 한 판.
두 번 이상 튕기신 분.
제이님밖에 없긴 해, 할 사람이.
그렇긴 그렇긴 하네.
근데 이게 새로 들어오면 문제인 게 돈을 안 줘.
맞아.
아.
잘 맞는 게임이라서 리니지가.
그래서 그냥 난입하는 게 아마 나을 거임. 어?
와, 근데 이게 이렇게 돼? 죽었는데?
아니 뭐 여기, 아 근데 이거 자이언트로 받는 게
아니, 다, 왜, 왜?
이거 세 명이서 잠깐만.
와, 잠깐만.
아, 이해는 했네.
돈 들어온다.
음 짤랑.
어? 아니 이게 삼 대 일 졌다고 여기?
어 뭐야. 어 뭐야 생글.
돈 들어온다.
이게 무슨. 근데 자, 자발레타가 왜?
돈 들어온다.
어? <laughs> 아니 씨발.
어.
예?
근데 왜 자네, 근데 휴, 칼을 왜 여기 있어?
이게 무슨,
어 죽었다.
공지였어? 공지였구나.
음.
근데 한타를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. 들어 막으러 갈게.
아예 잘못 던졌다, 말.
아 근데 공지 막으러 간 게 조금 아쉽. 공지 막으러 갈 거면 아예 한타도 하면 안 됐는데.
생각보다 망한 거 치고 레벨이.
근데 많이 따라오긴 했어. 근데 현사가 많이 먹어서.
그니까. 근데 디아나가 다 먹어가지고. 디아나 역기가 없고.
근딜이 근딜이 레드가 더 좋긴 했네.
그러네. 레벨 역전했네.
아우.
잡혔다 저거.
아, 개세고연.
아,
와, 벌써 다 나왔는데 죽어버렸네.
손도 죽었구나?
아, 근데 이거 쓰레기 캔났다 여기. 아, 이거
와, 자네들 존나 센 거 봐.
빨리 와줘야 돼. 어?
근데 갑자기 레드가 이기고 있네?
살았네. 싸우면 안 될 것 같아.
좆됐다 이거.
이거 그냥 뺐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어?
어.
오. 너님, 너님 빼야 돼. 뭐해 이 사람 왜 이래서 어들떠거려. 예? 이 미친 뽀로로.
뭐야?
미친 소리.
어? 어?
예? 예?
와, 세 명? 당구. 아, 씨발 이러고 살았어.
와.
와.
아하.
아, 잠깐만.
머리 죽고.
미래가
근데 이거 잡기가 너무 어려운데? 씨발 너무 개판으로 싸우는데.
그니까.
이 맛에 레벨.
그럼 역전당하겠다 이거. 이미 역전 당했네?
이게, 이게 빼고 싸웠으면 됐을 것 같은데.
근데 딜러는 그냥 뺐어야 되는데
그니까.
더 안 하긴 하네. 이거 할미님 빨리 가. 원딜 레벨은 똑같아졌네 그래도.
레전드다.
이티.
<laughs>
<laughs>
그랬구나.
아니 소심하게 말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그니까. 이해할 수 없었어.
이해할 수 없었어.
<laughs> 아 존나 웃기네.
이해할 수 없었어. 이해할 수 없었어.
이해할 수 없었어. 살짝 그 이사벨 성우같이 말하지 않았어?
그니까 이해할 수 없었어요.
찾을 수 없어 맞지 그거?
어.
<laughs> 아 존나 웃겨.
이해할 수 없어.
입 대빨 튀어나왔는데 머리?
와, 카를 레벨 말이 돼?
아.
맛있게 먹었네. 어? 아 말을 한대.
아, 말 안 죽었다.
아이고.
근데 이거 플로가 좋고. 정환님 개단단해요? 예?
아.
아니 이걸 찍는다고요?
예?
<laughs> 씨.
아이고.
뽀로로님 심장이 두 개인가?
심지어 맞아서 날아가가지고 살았어, 카를은.
뽀로로님
아니 근데
아, 죽었다. 아이고.
심장이 두 개예요.
왜,
아니 나
심장이.
왜 이렇게 이게.
찌누님 게임을 너무 신기하게 <laughs>
그니까.
나 물공 찍는 건 상상도 못했네.
아, 저 진짜 정신병자 아니야, 방금?
<laughs> 아 근데 뭔 생각으로 찍은 거지? 아 그 대가리 찍어서 죽이려고 했던 건가?
그게 되는 피였어?
아니?
되는.
안 되지. 링도 아닌데.
아, 진짜. 얘 뭐해?
뭐해?
몰라.
와, 뭐 하세요?
몰라. 이해할 수 없어.
저 형 여기서 제정신 아니네.
저거 어뷰, 할미님한테 어뷰 받은 거 아니야, 쟤?
그런 거 같아.
그런가요?
제정신 아니야.
와, 뽀로로님 진짜 심장이 두 개다.
근데
야수이시네.
심장이 없는 거죠, 이 정도면?
음.
아, 없는 거죠?
<laughs> 없는 거죠.
<laughs>
겁이, 겁이 없는 사람.
빡빡이가 한마디 해줘야 되는데. 방금 그거 이해할 수 없어.
<laughs>
<laughs> 맞긴 하겠다.
난 따라잡힌 게 아니라 역전당했는데?
디아나도 오십 렙이네. 뭐야, 디아나는 왜 이렇게 잘 컸어?
아까 다 먹었어.
아.
아. 아, 현상금 다 먹어서 그렇구나.
어어, 디아나가 그렇잖아.
근데 살짝 그 하리님도 그냥 탱커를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아? 성장도 그렇고.
그런 거 같기는 해.
아니 성장 잘해 이 탱커로. 왜 잘하지? 정한, 정한 생결보다 훨씬 높은데? 많이 먹었다.
봐, 봐봐, 이 겁 없는 사람 이거 여기서 이러고 있잖아.
그냥 한 번씩 저러더라고.
근데 이거 브루스, 브루스가 집 나와버렸네. 어? 다시 들어가네? 뭐, 뭐임?
뭐임? 이건 뭐임?
어떻게 들어감?
어?
뭐야.
어?
죽었는데? 죽겠는데?
아, 근데 뽀로로가 아, 죽었다.
어, 뽀로로 좋았다.
이러면 좆됐다. 좆된 것 같은데?
아, 정한이 형, 울- 정한이 형 울겠다.
역시 뽀로로 이제 들었다 놨다 하는구나.
그니까.
빼야 돼. 이미 이십오 초인데 그냥 잡으면 되죠. <laughs> 맞죠, 로건님?
아,
그냥 심장이 없는 거라니까요? 겁이 없어, 겁이. <laughs>
아니, 물린 거야? 아니면 문 거야?
방금? 물린 거지? 가운데 문 깨다가 물린 거잖아.
아휴,
그 전에도 뽀로로님이랑 팀이었을 때 어디서 자꾸 죽으셨거든요. 왜 죽으셨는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야 알겠어.
좀만 천천히 하지. 천천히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
사 단이라 빼야 될 것 같아. 근데 랩차 나서 좀 비벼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이거 피 까이는 거 보니까 안 된다.
와, 자이언트 개세다.
이거 빼야 된다. 피 까이는 거 보니까. 잠깐만. 아, 이러면은 정원님 죽으면 안 되는데?
어, 뭐야.
좆됐다, 이거. 정원님 죽고. 근데 이거 칼을 빨리 집 왔어야 됐는데, 이거? 좆됐는데?
와, 쟤 뭐함?
뽀로로 와야 되는데. 아, 망했다. 끝났다, 이거.
와, 뭐야?
이거 사 단이라 그냥 브루스 끌어들이고 바로 집 갔어야 되는데.
예?
아, 이것도 이렇게 있네.
끝났다, 끝났다. <laughs>
<laughs>
아니 게임 재밌게 해, 진짜. <laughs> 아니 씨발.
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역시 찐우님이. <laughs>
이게 뭐야?
봐봐, 적팀도 가를 얘기하잖아. <laughs> 씨발.
와.
생각없이.
아 씨발.
에반게리온인데요?
<laughs> 우리 내려가자.